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일 경기 케이티 소닉붐 vs 고양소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케이티는 디비 원정을 승리하며 연승에 성공했다. 길게 연패를 당하며 중위권으로 추락할 위기가 있었지만 반등하며 이제 상위권 추격에 나선다. 디비전에서는 이십 점 가깝게 앞서던 경기에서 후반 상대에게 추격을 허용했지만 역전을 당하진 않았다. 허훈이 삼 점 오 개를 육십삼 퍼센트의 성공률로 넣어주며 이십일 득점 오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하윤기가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십육 점을 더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소노는 화요일 홈경기에서 정관장에 완패했다. 전반에 이미 오십 점 이상을 실점하는 등 분위기를 전혀 가져오지 못한 경기였다. 캔바오가 부상에서 돌아와 삼십 분 가까이 소화하며 기록지를 풍성하게 채웠고 알파카바가 십육 점을 터뜨렸지만 외인 득점에서 밀렸다. 또 이정현의 부상 이탈이 길어지며 팀이 바라는 경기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케이티 소닉붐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케이티의 승리를 본다. 소노는 이정현과 김진유 등 팀에서 가장 중요한 두 명의 국내 선수가 이탈한 여파가 크다. 민기남과 최승욱 등 벤치 자원들이 힘을 내고 있지만 주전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긴 어렵다. 하윤기와 허훈 등 최고 레벨의 국내 선수들이 폼 회복을 했고 해먼즈와 로메로의 외인 로테이션도 원활할 케이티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이 경기 삼성생명 vs 우리은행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삼성은 지난주 토요일 원정 경기에서 케이비에 재역전승했다. 경기 내내 외곽포를 앞세운 케이비와 엄청난 접전을 펼쳤는데 이 점 차로 뒤졌던 종료 오십사 초 전 미츠키의 삼 점포가 터졌고 강유린과 키아나 스미스의 연속 득점이 나오며 승리했다. 우리은행과 썸이 앞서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반경기차로 추격하며 리그 선두 등극을 노리고 있다. 이해란이 이십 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윤예빈도 돌아오며 이제 허리 부상 중인 이주연을 제외한 모든 선수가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우리은행은 지난 월요일 원정 경기에서 하나은행을 완파했다. 연속 경기 더블더블에 성공한 김단비가 골밑 싸움에서 상대에 앞섰고 이민지가 벤치에서 들어와 십오 점을 기록했다. 최근 야투 난조로 부진했던 이명관이 김정은 수비를 책임지며 십삼 점 오 어시스트로 활약한 점도 팀에는 큰 힘이었다. 삼성생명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삼성생명의 승리를 본다.
우리은행은 한엄지가 최근 부상 여파로 풀핏의 몸 상태가 아니다. 그로 인해 박혜미와 이민지 등의 출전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데 완벽한 핏으로 보기 어렵다. 윤예빈이 십오 분 정도를 소화하며 로테이션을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고 이해랑과 배혜윤, 이김단비의 페인트존 침투를 저지할 삼성생명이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삼 경기 케이비손해보험 vs 한국전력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케이비는 직전 경기에서 우리카드를 완파하며 삼 위를 굳게 지켰다. 아직 완벽한 몸 상태로 뛰기 어려운 황택의를 기용하지 않았지만 이현승 세터가 좋은 볼배급으로 주전 세터의 공백을 메웠고 비예나와 나경복이 공격을 이끌었다. 서브로 상대 리시브라인을 흔든 야쿱은 스테이플스가 해주지 못하던 파이팅으로 삼각편대의 한 축을 맡아주고 있다. 엔트리에 들어와 컨디션을 점검 중인 황택의는 이번 홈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인다. 사양 어웨이 분석 한전은 설 연휴에 펼쳐진 원정 경기에서 삼성화재에 패했다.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한 셧아웃 패배였는데 서브 득점에서 밀리지 않았지만 공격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다. 마테우스가 다시 부상을 당하며 빠졌기에 윤하준과 구교혁 등 젊은 선수들이 공격에 나섰는데 상대의 블로킹 벽에 고전했다. 케이비손해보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케이비의 승리를 본다. 컨디션 예열을 한 황택의가 이 경기에는 세트 중후반에라도 나와 팀을 조율할 수 있기에 안정적인 세터 운영이 예상된다. 또 외인 아포짓이 없는 한전과 달리 리그 최고의 아포짓 중 한 명인 비예나가 착실하게 득점에 나설 수 있다. 나경복의 컨디션도 올라온 케이비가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사 경기 페퍼저축은행 vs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페퍼는 직전 원정 경기에서 정관장에 패하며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일 세트 테리버스 스윕패를 당했다. 염어르헝이 중앙에서 유효 블로킹을 자주 만들며 여길러와 박정아 등의 득점이 나오며 선전했지만 이 세트 이후 하를 해줬지만 장희가 정관장의 중앙을 뚫어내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때문에 할만한 기업은행 상대로 홈에서 전력을 다해 연패를 끊어내야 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기업은행은 지난 화요일 원정 경기에서 도로공사에 완패했다. 연패가 길어지며 라운드 전패 중이었기에 연패 탈출을 노린 경기였는데 모멘텀을 가져오지 못했다. 빅토리아가 이십일 점을 기록했지만 공격 성공률이 삼십삼 퍼센트에 그쳤고 블로킹에서 상대에 압도당했다. 아킬레스 부상 여파로 천신통이 빠진 이후 세터 리스크가 커졌고 김채원이 부상으로 빠진 리베로 라인도 불안했다. 기업은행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기업은행의 승리를 본다.
천신통과 김채원 등이 부상 중이지만 페퍼 역시 팀 분위기와 경기력이 모두 최악인 상황이다. 이한비와 이예림 등 이박정아의 대각에서 역할을 못하기에 육서영이 빅토리아를 지원할 수 있는 기업은행이 충분히 할만한 경기다. 박사랑 상대라면 김하경이 어느 정도 버틸 원정팀이 연패를 먼저 끊어낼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